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성씨와 가훈. 오늘은 함양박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함양박씨의 본관은 그 어탕국수로서 그 유명한 함양이 바로 함양박씨의 본관입니다. 시조 할아버지는 박은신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어른입니다. 함양박씨는 경상남도 서부에 위치한 지명인데 함양이라는 데는요. 함양박씨는 신라 종성의 후예인 경명왕, 그러니까 신라 제50대 임금이지요. 경명왕의 셋째 아들인 은신이라고 하는 분이 속성대군에 봉해졌으므로 그 문호가 열리게 되었고, 속성이라는 그 옛날 이름이 함양이라는 새로운 지명으로 이름이 바뀜에 따라서 본관이 함양이 되었고, 시조를 박은신으로 모셔서 함양박씨 문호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함양박씨는 그 후에 많은 후손들이 번창해 가지고 이와 같이 여섯 파로 갈라졌지만은 그 함양박씨 집안에서는 이런 여섯 개의 파보다가도 더 주용하게 생각하는 것이 육지 집의 어느 집안에 속하는가 하는 것을 더 주요시 여기는 것으로 내가 보았습니다. 육지란 박신유의 아들 여섯 형제가 있었는데 그 아들이 다 현출해 가지고 너무나 유명했습니다. 이 박지량이라 하는 분은 일본의 이끼섬을 쳐들어가 가지고 일본 놈의 목을 300개를 비가지고 왔는 아주 용맹스러운 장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함양박씨의 유적은 예천에 가면은 금당실이라고 하는 데가 있습니다. 거기 가봐도 이 함양박씨의 아주 참 고색찬연한 유적이 있어가지고 너무 거룩한 것을 나는 여러 번 가서 보고 왔습니다. 이 함양박씨 집안에는 이와 같이 유명한 어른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 좁은 공간에 전부 다 거열할 수가 없어서 그 중에서도 생각나는 분 몇 분들만을 여기다가 거론을 했습니다. 이 박열이라고 하는 분은 독립운동가로서도 유명합니다.
내가 중학교 2학년 때 8.15 해방이 됐습니다. 그때 중학교 1학년 때나 8.15 해방될 그 무렵에 우리 학생들끼리 모이 앉지만 그저 일본 사람 모르고 수군수군 그렇습니다. 박열이라고 하는 유명한 독립운동가가 있는데 뭐 일본 놈하고 싸워가지고 의됐다 뭐 그런 얘기를 어린 시절에 했는 그런 생각이 납니다. 그래 함양박씨 하니까 박열 선생도 그립고 또 박세무 선생도 그립고 유명한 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박지계 선생, 선조 때 학자인 이 박지계 선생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 덕숭업강이라. 사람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돈을 벌라고만 하지 말고 덕을 숭상하는 가운데서 사업을 넓혀 나가자. 그런 말씀을 박지계 선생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덕을 숭상하면서 사업을 넓혀 나가자 하는 이 말씀을 새겨서 우리는 모든 사업을 해 나가는 것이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인지위덕이라는 말씀도 남겨주셨습니다. 참는 것을 세상의 덕목으로 삼아라. 요 덕목이라 그러는데 내가 이거 자꾸 타이핑을 미스를 많이 했습니다. 참는 것을 최상의 덕목으로 삼아라고 박지계 선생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박춘자 선생은, 춘자 선생은요, 고려 때 충렬왕을 지내는 어른입니다. 이분이 남긴 말씀이 정관자등이라. 항상 바르게 자기를 성찰하고 스스로 깨우쳐 나가서 얻어라. 그런 말씀을 우리한테 남겨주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함양박씨 집안의 말씀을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